<laughs> 젠장 지금 보다니. 아니 이걸 지금 봤단 말이야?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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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쫀득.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2020년 최고의 기대작 헌터스 아레나 <laughs> 지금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쫀득형 나중에는 이 게임을 끈.
여러분들 이게 1대1인가? 태그 매치? 무슨 캐릭터로 하지? 자, 원거리, 중거리, 근거리가 있어. 바로 간다. 이걸로 가자. 스킬 가이드 보자. 패시브 스킬이, 자, 이런 스킬들을 먼저 봐줘야 돼.
와 무려 한글어.
아, 못 봤단 말이야! 안 돼! 큰일 났다. 자, 1대1 진검승부 가자. 나도 1대1 싸움 좋아하지. 아, 근데 캐릭터 너무 예쁘네 이거. <laughs> 자, 바든가봐요. 1번 스킬.
일단 이 사람이 못하면 갓게임입니다.
미안합니다. 아, 잠깐만요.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잠깐만요! 형님, 잠깐. 자식이. 3번. 미안. 잠깐만요. 잠깐만요, 형님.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잠깐만요. 잠깐만요. 가드 없어. 아니, 가드 없어, 이거? 아, 일단 이거는 1대1에 되게 안 좋은 캐릭터인 것 같아. 1대1은 근접 캐릭터가 좋은 것 같아요. 아, 궁도 있구나. 궁! 오! <laughs> 오케이. 자, 너 좀 이따 봐. 너 딱 기다리고 있어. 나 튜토리얼 갔다 온다. 자, 일단은 연습장에서 연습해봅시다. 일단 저한테 좀 맞는 캐릭터인 것 같아요. 한 번만 연습하면 돼요. 무슨 스킬인지. 자, 이게 쳐내기. 잠깐만. 콤보가 있네. 1, 2. 콤보가 있네, 콤보가. 4번이 스킬이. 자, 3번은 이거는 좀 딜 타임에 써야 되는 것 같아요. 오케이. 자, 이해 완료했고요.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준석씨
혹시 채찍 같은 게 취향이야?
보여주자. 보여드림 님들 잘 보셈. 막기 배웠어요. 막기를 배웠다는 것은 이제 이길 수 있다는 소리예요. 천내기 당했다. 아, 이게 천내기구나. 패링이 있군. 패링이 있어요, 패링이. 아, 잠깐만. 아, 또 걸렸다. 아, 이게 3번 스킬. 아, 잠깐만. 아? 왜 내가 피 더 많잖아. 왜 내가 져, 이거? 내가 이긴 거 아니야? 일단은 이거 좀 익숙해졌어, 그래도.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에이, 낙사가 어딨어? 3번이 달려가는 스킬.
아, 또 뜨면 안 되는구나. 뜨면, 아, 잠깐만. 잠깐만요. 오케이. 미친! 필살기 당했다. <laughs> 아니, 필살기 당했다. 나도 필살기 보여줘! 자, 태그는 제 타입이 잘 안 맞나봐요. 태그 말고 제가 싱글 플레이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60명의 헌터를 물리치고 1등이 되세요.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등 되는 저의 모습. 개 못하는 거 보니까 갓게임이라고 조용하시고요. 자, 보여드릴게요 이제.
쫀득.
와, 뭐야, 신기하다. 우와. 글라이더 대여상이 이런 게 있네. 처음에 스킬을 먼저 찍을 수 있군요. 우와, 이거 RPG 게임이야 이거? 잠깐 뭐 사고 갈 수 있다. 검 하나랑 스킬 방어력을 1단계, 그 다음에 공격력을 1단계. 공격력이죠? 닥공이거든요 원래 이런 게임. 자, 닥공으로 갑시다. 능력 개방도 있네. 오, 신기하다. 레벨 올려야 되나봐 일단. 아직 포인트가 부족해서 못 찍는데.
쫀득.
차원의 문 열리나봐. 그러네. 문 앞에 대기 타고 있네 다. 자, 먼저 갈게요. 가자! 아, 진짜 말 살걸. 니마 저 태워주셈! 님들아! 잠깐만요, 니마! 저 태워주셈! 아, 큰일났다. 뉴비다. <laughs> 뉴비다, 뉴비. <laughs> 이 게임 배틀로얄이에요, 배틀로얄. Let the battle be. 몬스터, 몬스터. 뭐 잡아봐. 야, 들어와! 잠깐만, 너무 많은데? <laughs> 자, 오케이. 자, 다음 스킬 찍고 1번 스킬 써서. 뭐 템도 있네. 그리고 템들을 좀 일일이 다 주워줘야 되네 보니까. 뭐야? 우와! 우와! 아, 말 이동 주문서. <laughs> 말 귀환 주문서. 아, 좋아요, 좋아요. 내 돈이 지금 800원 있으니까 저 말 사러 가자. 형님, 말 좀 주십시오. 안장이랑 마패. 자, 요것만 있으면 이제 나도 말 탈 수 있다는 거지? 자, 절규에 여기도 뭔가 몬스터가 있나봐요. 들어가 보자.
사람이다, 사람이다. 뒤치기고 뒤치기고. 물량 먹어. 풀피 채우고 가자. 뭐 있다, 뭐 있다. 안에 뭐 있어? 없나? 없냐? 갔냐? 어? 뭔가 펄해. 내꺼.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쫀득.
앙. 오씨, 깜짝이야! 뭐야, 얘네? 잠깐만, 얘 왜 이렇게 세? 아, 뭐야! 아, 니마! 역시 나의 힘을 알려줄 거는 여기밖에 없는 것 같다. 가자. PVP 질 수 없지. 보여줄게. 이제 좀 익었어, 손에. <laughs> 뭡니까, 이거? 보여줬고. 그로기 상태 만들어주고. 뺑. 좋았어! 아, 야, 미안합니다. 그로기 상태 만들어주고. 1번 스킬, 2번 스킬 딱딱 좋았어! 탓, 탓. 4번 스킬 써주고 또잉 또요용 여기 한번 날려주고 엥 Blood Trail nice! <laughs> 좋았고 좋았어요. 가뿐하게 이겨버렸죠? 자, 다음 경기 갑시다. 쉽죠? 저 녀석 뉴비구만. 딱대. 아, 잠깐만. 잠깐만요. 일어설 시간 주셔야죠. 가자! 띵가링가링 가링가링가링 띵가링가링 가링가링가링. 타 막아. 오케이, 맞았고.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막아버렸죠? 나이스. 부메랑맨 좋았고. 지금이니! 뭐지? 이거 어떻게 쓴 거지? 방패? 3초 지나면 나의 승리? 예? 왜요? 왜 제가 진 거죠? 여기서 결판 낼게요. 끝내버림. 여쯤?
아, 좋았어. 멀찍이서, 멀찍이서. 개멀리서 때려. 아, 다행, 다행. 어허, 잘 막았어요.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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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아자우! 튀아우! 좋았어. 피해주고. 잠깐만, 떴어요, 떴어요. 아, 니마, 잠깐만요. 가시고. 아, 내가 갖고. 일단 가시고. 한 번 더 날려주고. 아, 걸렸어, 씨! 2번 스킬? 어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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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돼! 어, 내 피 더 많은데? 이야! 이거지! 와, 다행이다. 와, 다행이다. 와, 큰일 날 뻔했네. 에헤헤, 나를 이기려면 2시간은 더 해야지. 어허, 나를 이기려면 2시간은 더 해야지, 자식아. 어?
쫀득.
어, 잠깐만. 스킨 살 수 있어? <laughs> 젠장, 지금 보다니. 아니, 이걸 지금 봤단 말이야?